쿠팡 플레이가 다가오는 좀비 드라마 뉴토피아의 주연 캐스팅을 확정했습니다. 이 작품은 군 복무 중인 재윤과 그의 여자친구 영주가 좀비가 창궐한 서울에서 서로를 향해 달려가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재윤 역을 맡은 박정민과 영주 역을 맡은 블랙핑크 지수의 케미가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박정민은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밀수, 스타트업 등 다양한 영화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이며 많은 사랑을 받아온 배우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군 복무 중인 이재윤 역을 맡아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며 혼란스러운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할 예정입니다. 재윤은 군대에서 힘겨운 훈련과 좀비 사태로 인해 더욱 고통스럽고 불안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여자친구 영주를 향한 사랑만은 변함없이 견고합니다. 지수는 설강화를 통해 인상적인 연기 데뷔를 했으며 이번 작품에서는 공대를 졸업하고 첫 직장을 얻은 강영주 역을 맡았습니다. 영주는 서울 한복판에서 첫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지만 예상치 못한 좀비 사태로 인해 모든 것이 뒤집어지게 됩니다. 영주는 자신의 생존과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강인한 의지와 용기를 발휘하게 됩니다. 최근 공개된 스틸컷에서는 재윤이 군 복무 중 좀비 사태를 맞닥뜨리며 숨을 헐떡이고 충격에 빠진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부하 인호, 김성재는 더욱 끔찍해 보이며 다가오는 위험을 예고합니다. 이 장면은 관객들에게 긴장감과 함께 재윤의 절박한 상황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또 다른 이미지에서는 영주가 평온해 보이는 골목길에서 길을 잃은 듯한 모습이 그려져 드라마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영주의 혼란스러운 표정과 함께 고요한 골목길의 대조적인 분위기가 이 드라마의 긴장감을 한층 더해줍니다. 뉴토피아는 단순한 좀비 드라마가 아닙니다. 이 드라마는 인간의 생존 본능과 사랑의 힘을 동시에 그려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재윤과 영주가 서로를 찾기 위해 벌이는 험난한 여정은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들이 마주할 위기와 장애물들은 단순히 좀비의 위협뿐만 아니라 그들 자신의 내적 갈등과 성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첫 방송될 예정인 뉴토피아는 벌써부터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박정민과 지수의 강력한 연기력과 함께 좀비 사태 속에서도 빛나는 인간애와 희망을 그려낼 것입니다. 좀비 드라마의 새로운 지평을 열 뉴토피아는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과 스릴을 선사할 것입니다. 새로운 업데이트를 기대해주세요.